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중한 인연만들기 유대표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오늘 뒤에 차량 제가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EQ900 중에 10만 킬로 넘은 차량들도 4천만원 넘은 차량들이 많은데요. 뒤에 차량 같은 경우에는 8만 킬로밖에 주행되지 않은 용도 변경 이력이 없는 차량을 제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환 하나도 없는 8만 킬로고요. 4륜구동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정말 가성비 있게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제네시스 G80 가격, 더 K9 키로수 많은 가격, 정말 저렴하게 그 가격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뒤에 차량 말고도 EQ900은 약 40여 대 가지고 있으니까 직접 보유한 게 40여 대입니다. EQ900 원하신 분들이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더 좋은 차량, 언제든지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자신있게 추천해 드리는 9871 직접 보유 차량 리뷰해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EQ900 3.8 럭셔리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이 500만원 추가되어 있어서 프리미엄 럭셔리랑 비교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고 없는 차량이고요. 교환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용도 변경 이력 없는 순수 자가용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실차주, 실매물, 실넘버 오셔도 넘버 변경되지 않는다는 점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80 가격에 안내해 드릴 건데요. 구독해 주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본네트 휀다, 휀다 범퍼, 단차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아래쪽 보시게 되면 크롬 몰딩이 아주 반짝반짝하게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라이트 클리어 상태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제네시스 엠블럼 깔끔합니다. 긴급제동 자율주행 가능한 레이더 센서 패키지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반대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보시는 이 차량은 정말 가성비 있는 차량, 전국 최저가, 상태가 너무 좋아서 50만원, 100만원 더 주고 사셔도 자신 있는 차량입니다. 자, 휠 스크래치 없는 차량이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앞쪽 60%에서 65% 가까이 남아 있습니다. 자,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아래쪽까지 스크래치도 전혀 없는 차량, 광택이 정말 번쩍번쩍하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뒤쪽 휠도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타이어 트레드도 앞쪽과 비슷한 정도 남아 있어서 교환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광택 상태 보시죠. 제가 비추죠? 단차 사고가 없다 보니까 단차도 전혀 없습니다. 자, 뒤쪽에서 보시면 대한민국 최고급 세단인 것만큼 정말 럭셔리하고 큼지막한 모습이 확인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3.8 H트랙 4륜구동이 장착되어 있어서 눈길이나 빗길, 강원도 포천 쪽, 연천 의정부 쪽, 파주 쪽에서 사용하실 분들은 아주 제격인 차량인 것 같습니다. 9871 용도 변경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트렁크 공간도 이렇게 깨끗하고 아주 널찍하고 좋습니다. 침수 차량이라면 유 대표가 언제든지 반품해드리고 반환해드린다고 약속드리고요. 해당 차량은 무사고 차량, 무침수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트렁크를 닫아보고요. 자, 반대편으로 넘어왔습니다. 반대편 외장도 오셔서 하자 잡으시면 하자 잡는 대로 절충해 드리겠습니다. 하자점 없이 깨끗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휠 스크래치 없죠? 타이어도 반대편과 동일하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외장 상태. 자, 반대편 자동차가 비출 정도로 깔끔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외관 하자 잡을 곳 없습니다. 앞쪽까지 쭉 보시게 되면 하자 잡을 곳 없이 깔끔한 차량, 휠 스크래치도 없는 차량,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앞 타이어도 반대편과 동일하고요. 본네트 도장면 다시 보겠습니다. 이렇게 깨끗합니다. 외관 하자 잡을 곳 없다라고 감히 약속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약속드리고요. 자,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도 추천해 드릴 수 있는 컨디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힘주어 말씀드리겠습니다. 렉시콘 수입 오디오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보조석 메모리 시스템도 있습니다. 위쪽은 가죽 재질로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원목 느낌과 메탈 느낌이 삼색의 조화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최고급 럭셔리 세단 EQ900을 보고 계신데요. 보시는 것처럼 시트 주름도 없는 차량이고 아래쪽 가니쉬도 스크래치 하나 보이지 않는 특 A급, 똑같은 동급의 차량이 있다 그래도 해당 차량과 비교하신다면 50만원, 100만원 더 주고 사셔도 자신 있는 차량입니다. 손잡이 부분도 보시게 되면 스크래치 전혀 없이, 가죽 재질이 스크래치 전혀 없고 벗겨짐 없이 깔끔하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뒤쪽도 보시게 되면 제네시스 G80 K9보다 널찍한 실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시트 상태 보시게 되면 주름 없이 깔끔한 상태고요. 가니쉬 부분도 모두 모두 깨끗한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루프 또한 깔끔한 상태이고요. 샤크 안테나도 멋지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을 추천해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절대적인 가성비와 외부 내부 청결도를 으뜸으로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추천해 드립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 보시게 되면 후석도 전혀 문제없이 깔끔하다는 거, 유 대표가 골라서 정말 자신있게 정말 마진 없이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자, 후석에 열선 시트 양쪽으로 있고요. 온도 조절 버튼, 그리고 바람 세기 버튼 있고요. LCD 액정 창이 있기 때문에 온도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 그런 기능이 있는 차량입니다. DIS 적용되어 있고요. Armrest 또한 깔끔하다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후방에 후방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자, walk-in 시트 있고요. 앞쪽 armrest도 상당히 널찍하기 때문에 편안한 승차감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천장 보시게 되면 어디 하나 흠잡을 곳이 없습니다. 필러만 필러, 어디 하나 흠잡을 곳이 없습니다. 자, K9에는 옵션이 좋은 차량에만 적용되어 있는 화장 거울도 양쪽으로 있다는 게 특징이고요. 최고급 차량이다 보니까 뒤쪽에 화장 거울도 있어서 이렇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아무런 하자점을 찾을 수가 없는 차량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유 대표가 추천해 드릴 수 있는 차량이니까 언제든지 오셔서 시운전 해보시고 저와 함께 확인하시면 만족하시고 바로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메모리 시스템 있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 가능하신 차량이고요. 자, 보시게 되면 많이 좋아하시는 안전한 기능이죠. 차선 이탈 경보장치와 후측방 경보장치. 보험을 들 때도 5%가량 할인이 되는 그런 좋은 옵션이고요. 거기에 그 스마트 트렁크와 그 전자 파킹, VDC, 그리고 전동 핸들 paddle shift까지 있습니다. 자, 시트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되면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헤드레스트 조정도 되고 요추 보호대도 가능하시고 허벅지 받침까지도 가능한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고요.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주름은 있습니다. 사용하다 보면 약간의 주름은 있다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핸들 보시겠습니다. 핸들도 벗겨짐 없이 가죽 상태가 상당히 좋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내부로 타보겠습니다. 해당 차량을 추천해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정말 적은 주행거리입니다. 주행거리가 81,354km인데요. 20만, 30만, 5일만 갈고 타셔도 장고장 없기로 유명한 EQ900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Idling 흔들림 없이 정지되어 있는 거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큽니다.
2분할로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이 커서 후방 카메라를 넣게 되면 시인성이 상당히 좋고요. 후방 카메라를 넣더라도 옆쪽으로는 내 자동차의 위치를 표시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내려와 보시게 되면 아날로그 시계 있고요. 그리고 이런 버튼들이 알루미늄 코팅이 돼 있어서 스크래치나 벗겨짐 없이 오래오래 쓸 수 있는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핸드폰 무선 충전기는 K9에 없는데요. 해당 차량은 있는 차량이고요. USB 포트가 있어서 널찍한 멀티플레이어를 연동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자미션, 전자스틱 적용되어 있고요. 가죽으로 된 노브가 상당히 촉감이 좋고 부드럽습니다. 자, auto hold, drive select, 전자미션, 전자스틱, 열선 통풍 모두 가능한 차량이고요. 핸들 열선까지 가능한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차량 이렇게 깔끔하고 좋은 차량인데요. DIS까지 있고요. 여기 메뉴 버튼 누르게 되고 백 누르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보시게 되면 DIS로 이렇게 조절을 해서 여러 가지로 설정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는 똑똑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해당 차량은 내부 외부도 좋긴 좋지만 무엇보다
열렸습니다.
엔진 상태가 정말 좋습니다. 엔진 소리 들려봐 드리겠습니다. 엔진 소리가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오셔서 저와 시운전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아주 만족하시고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엔진 소리 들려드리겠습니다. 키로수를 보지 않고 엔진 소리만 듣는다면 5만 킬로 미만 차량이라 그래도 믿을 수 있는 상태입니다. 정말 상태 좋다고 약속드리고요. 유대표가 약속드리고요. 가성비 좋은 차량 제네시스 G80 가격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내부 하자 잡을 데 없고요. 실주행거리 8만 밖에 되지 않은 차량이라서 5년 10년은 거뜬히 탈 수 있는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자, 이 대표 나왔습니다. 뒤에 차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2017년 2월에 등록한 2017년형의 모델이고요. 실주행거리 8만 킬로밖에 되지 않은 차량입니다. 꼭 필요한 옵션인 4륜구동 들어가 있고요. 꼭 필요한 옵션인 제네시스 스마트 센스 패키지 추가된 차량입니다. 여러분, EQ900 8만 킬로밖에 되지 않은 정말 좋은 차량인데요. 해당 차량의 시세대로 사신다고 하셔도 저 뒤에 차량은 더 주고 사셔도 됩니다. 하지만 유 대표가 정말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80 가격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유 대표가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는 가격은 3,290만 원입니다.
3290만원에 단 한 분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으로 판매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빨리 판매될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마음에 있으신 분들은 얼른 전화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EQ900 뒤에 차량 이외에도 약 40여 대 사무실에 지금 보유하고 있고요. K9 30여 대, G80 한 25대 정도 보유하고 있으니까 오셔서 이것저것 비교하셔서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말 같은 경우는 편안하게 매매를 하고 있으니까 주말에 예약 주시고 오신다면 이 차 저 차 비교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중한 인연 만들기 유대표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밖에 많이 벚꽃이 만개한 것 같습니다. 정말 만개한 것 같은데요. 벚꽃 구경 가시고 주말에 나들이 하러 가실 데 없으시다면 인천 엠파크 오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